<laughs> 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 2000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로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홀롤롤롤롤롤롤롤롤. 뭐야? 진짜야? 당장 가야 되겠는데? 다크 판타즈마가 오늘 출시됐거든요. 근데 오늘 지금 중고거래로 파시는 분이 계세요. 와, 대박. 어디 계시지? 혹시 카드... 아, 네네네.
A few moments later.
와, 대박. 구했습니다. 이게 오늘 출시인데 어떻게 구하셨냐고 물어봤거든요. 너무 신기해가지고. 근데 인터넷으로 주문했었는데 이게 일찍 도착했답니다. 한국에서 출신날 이걸 만지게 되다니. 다크 판타즈마. 와, 중고거래를 강남에서 했는데 제가 진짜 오랜만에 강남 나오는 거거든요. 와, 집에 들어가기가 싫으네. <laughs> 아, 오랜만에 강남에 나가가지고 그 뭐야, 도심 그 공기도 마시고 구경도 하고 신제품까지 구해가지고 왔습니다. 와우! 어떤 카드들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보면은 야, 히스이 조로아크. 와, 너무 멋있는 거 아니에요? V스타 카드 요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미끄래곤이 나오네요. 미끄래곤 V스타 뭐 요런 거는 오늘 뽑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고스트랑 고스, 팬텀도 나오고, 그 다음에 요런 카드들. 와, 그 다음에 K 카드는 가디안 K. K 카드는 종류가 하나인가? 야, 이거 나오는 것 같아. 이거 chr 같은 경우에는 뽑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 오늘 뽑았으면 좋겠네요. 뭐야 이거? 트레이너 카드. 와, 이거 너무 멋진 거 아닌가요? 이게 지금 CSR로 나오는 것 같은데, 이게 러브로스랍니다. 저는 처음 보는 포켓몬인데 러브로스. 나무위키에 검색을 해보니까 러브로스 화신폼하고 영물폼 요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카드는 화신폼으로 나오는 것 같죠? 오, 제발.
어마어마한 카드 한번 뽑아봅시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박스에 몇 개 드는 거야? 오, 20팩이 들어있네요. 판타스마! 대박 카드 한번 뽑아봅시다. 오늘 장덕대 오늘의 운은 어떻게 될 것인지. 자, 주말을 과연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것인지. 장덕대가 주말을, 오, 뭐야? 오, 와, 놀래라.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기 위해서는 영상 좀 오늘 많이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요, 제발요. 사실 저는 좋은 카드 나오는 것도 좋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봐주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오! 오! V스타! V스타 제발. 뭐야? 짠! 아! 자포코일. 이럴수가. 자포코일이 뭔가 색감이 굉장히 색깔이 이쁜 것 같은데요, 맞죠? 뭔가 노란색과 화이트가 결합된 느낌? 뭔 소리야? <laughs> 자, 자포코일. 제가 앨범 소개할 때 말씀드렸지만 자포코일 가오레에서 굉장히 좋죠. 쓸만합니다. 이 제트 기술도 있고. 짠! 다음 카드. 일단 V카드, 그 다음에 VMAX 카드, 그 다음에 chr 카드. 와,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졌어? 그 다음에 <laughs> 슈퍼레어급 카드. 그 중에서 어떤 게 나오는지, 맞죠? 우리 한번 그 카드들이 중요합니다, 지금. 근데 이상하다. 왜 이 카드가 약간 뒤집어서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지? 오, V카드! 오! 조로아크 V 나왔습니다. 조로아크 V 뽑았고요. 이제 chr 카드가 나올 차례 아닌가? 아, 지금 내가 이상하게 느끼는 건가? 원래 반대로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카드가 원래 이렇게 들어있지 않나? 맞죠? 아닌가? 약간 지금 뭔가 까는데 굉장히 손이 어색합니다. 평소랑 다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오, 괴력모. 오! chr! 와! 팬텀 chr! 와, 팬텀 CHR도 있구나. 와, 이거 멋있는데요? 야, 팬텀 나왔고요. V카드, 맞죠? V카드! 아, 미끄래곤 V.
와, 나왔다, 나왔다! 제발 무슨 카드야? 아, 슈퍼 레어면 안 되는데. 슈퍼 레어보다 제발. 아, 일단 서포트는 아니네요. 맞죠? 아! <laughs> 아니, 러브로스가 갖고 싶다고는 했지. 슈퍼 레어 말고 CSR을 갖고 싶다고 했지, 내가. <laughs> 러브로스 뽑긴 뽑았습니다. 와, 대박. 일단 chr, 그래. chr, 피카츄 chr 뽑아봅시다. 오! 미끄래곤 V스타 카드 나왔고요. CHR이 더 나오겠죠? 설마. 그래, 일단 CHR이라도. 오! K카드! 가디안 K카드 뽑았습니다! 오! 대박. 여기에서는 K카드가 가디안이 아까 나온다고 우리 같이 살펴봤잖아요. 맞죠? 뽑았습니다. K카드는 이 종류가 한 가지인가? 그걸 모르겠네요. 맞죠? 다른 종류도 있는지 이제 다른 분들이 또 이거 신제품을 리뷰를 하면 한번 또 영상 봐야 될 것 같아요. 맞죠? 오, 뭐야? 짠! 와, 뭐야? chr 카드가 한 장 나오는 건가요? 설마? 아, 이제 봉입률이, 아, 나왔네, 나왔네, 나왔네! 지금 CHR하고 V카드가 동시에 나왔습니다. 제발! 엘레이드 V! 엘레이드 V 뒤에 chr 제발! 잠깐만. 느낌 이상한데? 잠깐만. 짠! 아, 뭐야! 파라섹트. 아, 엘레이드하고 파라섹트 나왔습니다. CHR이 보통 3장 들어있지 않나요? 맞죠? 제발. 제발. 제발 하나만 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와, 이건 아닌 것 같아. 맞죠? 하나만 더. 지금 이제 몇 팩 안 남았거든요? 오, 뭐야, 피카츄. 와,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는 모아놔야 되겠다. 짠! 제발. 제발요. 오! 오, 뭐야, chr 아니네? V카드 뒤에 CHR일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니고요. 짠! 아! 아, 이거는 그쵸? 자, 두 팩 남았습니다. 이제 이것까지 두 팩. 제발. 오, chr, chr! 아, 근데 피카츄는 아닌 것 같네. 맞죠? 지금 느낌이 피카츄는 아니야. 제발, 제발, 짠! 오, 괜찮아. 잠만보. 와, 너무 귀여운데요? 제가 포켓몬 좋아하는 포켓몬 중에 또 잠만보 포함되어져 있죠. 잠만보 너무 귀여워. 먹고 자는 거니? 자, 다음 마지막. 아, 이제 CHR도 다 뽑았고 아, 안타깝네요. 피카츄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설마, 아, 포기하지. 그쵸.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포기하지 말고. 아! <laughs> 이럴 수가. 수가 이럴 수가. 안 나왔죠? 자, 오늘 나온 카드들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제품, 아마 거의 뭐 최초 공개, 최초, <laughs> 아마 한국 최초가 아닐까 싶은데 아니면 말고. <laughs> 자, 오늘 일단 나온 카드 브이스타 미끄래곤, 그 다음에 자포코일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V카드는 미끄래곤, 조로아크, 그 다음에 엘레이드. 야, 얘는 왜 이름이 안 붙지? 낯설어. 이름이 잘 외워지지가 않네. 러브로스, 파라섹트, 팬텀. 와, 그나마 얘 때문에 얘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카드 너무 이쁘네. 그 다음에 잠만보. 와, 피카츄 대신에 우리 잠만보와 팬텀 CHR을 얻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K카드 가디안 K카드. 와우. 오, 멋있네. 자, 그리고 아, 이게 CHR이었으면, 아, CHR이래. CSR이었으면 어땠을까? 완전히 좋았을까? 맞죠? 아, 좀 아쉽네요. 이렇게 러브로스까지 오늘 한번 뽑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신제품 판타즈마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는 이 다음 달에 출시되는 포켓몬고가 솔직히 조금 더 기대가 되긴 하는데, 포켓몬고는 어제
포켓몬 GG를 보여드렸으니까 일단 한동안 그 영상으로 만족을 하면은 어떠실까 싶네요. 저는 다음 또 재밌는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신제품만 아니었으면 오늘 또 먹방 한번 해보려고 했거든요. 포켓몬 관련해가지고 또 먹을 게 이거 이제 너무한 거 아닌가요? 뭐 거의 포켓몬 공화국이야 뭐야. 포켓몬 붙여갖고 나오는 게 왜 이렇게 많습니까? 다음 또 먹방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냥 배 터질라고 그냥 싹 다 털어갖고 왔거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마이츄! <laughs> 좋은 거 좀 나오지 그랬니? <laughs>